마늘은 어떻게 먹어야 마늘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? 마늘은 생으로 드실 때도 좋지만 익혀서 드실 때 더욱 좋습니다. 몸에 보약이 되는 마늘 먹는 법, 첫 번째는 마늘밥입니다. 국립농업과학원에 따르면 마늘의 에스알릴시스테인 함량을 조리법에 따라 조사한 결과 생마늘일 때 에스알릴시스테인 함량이 이 점 칠칠 밀리그램 정도 되었고, 삶기 시작한 후 삼십 분이 지나면 사 점 구이 밀리그램이 되었으며 한 시간이 지났을 때 구 점 일육 밀리그램으로 생마늘에 비해 무려 네 배 이상이 많아진다고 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백이십일 도의 온도에서 한 시간 동안 마늘을 쪘을 때 에스알릴시스테인 함량이 오십 점 이사 밀리그램으로 생마늘보다 열여덟 배 정도 높았다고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따라서 마늘을 드실 때는 한 시간 이상 끓여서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. 이런 방법이 번거로워 추천드리는 방법이 바로